안산에서 하이리빙 비즈니스로 멋진 두 번째 인생을 디자인하는 자이언트 G이미경입니다. 이 비즈니스를 하기 전에 저는 기업의 경리 회계 파트에서 평범한 사무직 직장인으로 이십 년 정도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지인으로부터 바디클린저를 소개받아 쓰면서 아토피가 개선되는 경험을 하-, 했고 그렇게 하이리빙 쇼핑몰을 알게 되었습니다. 평생 쓰는 소비 생활이 평범한 사람들에게 연금 수입을 창출하는 무자본, 무점포 사업의 기회가 된다는 것에 비전을 갖고 시작해서 우리 그룹 대표이신 이성구 대표님의 아낌없는 후원을 받으며 우리 그룹 시스템 안에서 성공적인 일 인 사업가로 변화하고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어, 위드 코로나 시대를 사는 우리는 혁명적인 변화로 인한 대전환, 대혼란, 초고령 사회를 맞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 차 산업혁명으로 다가올 변화에 가속도를 붙이며 비대면, 언택트 방식, 온라인 중심의 디지털 사회로 빠르게 우리 사회를 전환시켰습니다. 이런 재난은 이제 일상화가 되었고 세계 경제 구조 또한 빠르게 바뀌면서 고금리 저성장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의학기술의 발달로 초고령 사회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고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를 우리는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영역을 구분하지 않고 전반적인 산업과 서비스 분야에서 대량 실업과 폐업이라는 거대한 쓰나미가 되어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 환경의 변화가 누군가에게는 기회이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위협이 됩니다. 저는 오늘 이런 불안의 시대에 소비를 통해 평범한 사람들이 사 차 산업혁명에도 코로나와 같은 바이러스에도 지지 않는 어, 저성장, 초고령 사회에도 당당하게 삶의 여유를 누리며 멋진 두 번째 인생을 디자인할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해드리고자 합니다. 통계청의 자료를 근거로 유명 일간지에 게재된 한 사람의 생애 주기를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경제활동을 준비하는 이십육 세까지는 적자 인생이 지속되다가 이십칠 세에 드디어 흑자 상태로 진입하게 됩니다. 최대 흑자 상태를 맞는 사십일 세의 정점에 이르렀다가 오십구 세에 다시 적자로 진입하는 생애 주기를 갖는다는 자료입니다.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동소득의 형태로 활발한 경제활동을 하는 삼십 년 정도 흑자 상태를 유지하는 반면 태어나면서부터 시작된 소비는 흑자, 적자의 시기를 구분하지 않고 지속된다는 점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지속되는 소비 생활이 안정적인 연금 수입원으로 소득 없이 육십 년 이상을 살아가야 하는 현실의 대안을 제시한다면 어떨까요?
어, 이건 또 얼마 전 데이터인데요. 통계청, 통계청 자료를 기초하여, 어, 오십오 세에서 칠십구 세 인구의 여-, 연령에게 취업 희망 동기를 물었을 때 오십팔 점 칠 퍼센트가 생활비에 보태려고 취업을 원한다라고 응답을 했고요. 어, 이 인구에게 다시 질문했을 때 월 평균 연금 수령액은 이십오만 원에서 백만 원 미만인 인구가 육십이 점 구 퍼센트에 이른다는 그런 기사입니다. 단순 노동소득이 아닌 시스템 소득, 연금 소득이 절실히 필요한 우리 현실을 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연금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어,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 아빠의 저자인 로버트 기요사키는 돈에 대해 아는 것이 적으면 적을수록 돈을 버는 데는 많은 돈이 필요하고 돈에 대해 아는 것이 많을수록 적은 돈으로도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수입을 창출하는 유형이 어떤 부-, 사분면에 속해 있고 내가 오르는 사다리가 어디에 놓였는지를 알아야 어디로 옮겨야 될지도 알게 됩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직장 또는 자영업 전문직에서 시간과 돈을 교환하는 방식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원하는 수입은, 어, 여기 오른쪽 사분면 E나 S, 어, 잠깐만요. <laughs> E나 S 사분면의 수입은 일을 해야만 돈을 버는 한계를 갖는 그런 수입이죠. 반면 우리가 원하는, 어, B나 I 사분면에 속하거나 속한 사업가나 투자가는 팀으로 일하고 시스템을 통해 자신만의, 자신만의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간과 돈을 기반으로 하는 나를 대신해서 일해주는 시스템을 갖고 있고 그런 시스템에 의해서 수입이 창출되는 그런 영역에서, 어, 돈을 벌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많은 불안과 위협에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시스템 수입, 연금 수입의 준비가, 어, 절실한데요. 이 시대에 우리가 시스템 수입을 얻는 방법으로 크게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시스템을 만들거나 시스템을 사거나 시스템에 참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시스템을 만들거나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시스템에 참여해 시스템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이미 검증된 비즈니스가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어, 이렇게, 어, 불안의 시대에 평범한 사람들에게 시스템 수입을, 어, 가질 수 있도록, 어, 비즈니스의 기회를 제공하는 회사, 대안이 될 수 있는 회사는 바로 주식회사 하이리빙입니다. 주식회사 하이리빙은 외국계 유통으로부터 국내 유통을 지키자는 나라 사랑에서 출발한 회사로 국내 중소기업을 육성하고 소비자를 보호하며 이십육 년의 역사 속에서 소비자가 뽑은 신뢰기업 대상 십이 년 연속 수상, 브랜드 대상 팔 년 연속 수상 등 다수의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제사십사 회 국가생산성 대회에서는 탁월한 경영 성과 창출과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어, 산업부 장관상을 어, 수상하였고요. 이천이십이 년 국가대표 브랜드 대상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분야 사 년 연속 수상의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의 어두운 터널을 뚫고 새로운 혁신과 성장으로 소비자의 신뢰를 사로잡은 브랜드로서 하이리빙은 회원 직접 판매 기업으로서의 자, 자긍심과 명분, 가치를 실현해가는 넘버원 국가대표 브랜드 기업입니다. 하이리빙 플랫폼에는 어, 생활 소비뿐만 아니라 어, 만족한 제품을 광고하고 연결하는 것이 비즈니스가 되는 이천여 가지의 특화된 기능성 아이템들이 제휴되어 있습니다. 친환경 세제를 비롯해 유해 화학 성분으로부터 안전한 개인 위생용품과 다양한 종류의 일반 생활용품, 믿고 먹는 안전한 먹거리, 농수산 식품류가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의 생명공학연구소에서 한국인의 체질에 맞게 개발된 엔트리란 브랜드의 건강기능식품으로 백 세 시대의 건강한 삶을 설계할 수 있고, 또 성형 클리닉의 효과를 내는 기능성 화장품은 제가 가장, 어, 좋아하는 <laughs> 아이템인데요. 어, 병원의 도움이 없어도 맑고 투명한 십 년 전 피부로 되돌려주는 홈케어 솔루션 제품입니다. 사백이 개의 저출력 레이저 빛이 만성 염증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병원용 의료장비 라파 사공이가 제휴되어 있고요. 원적외선과 음전 효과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주고 최고의 컨디션으로 회복시켜주는 내 집안의 찜질방, 심온우 등 다양한 건강용품들도 있습니다. 여덟 개의 보험사, 인터넷 서점 예스이십사, 어, 에스케이매직, 뭐 현대, 렌탈 서비스도 제휴되어 있고요. 이젠투어 여행사도 제휴되어 있습니다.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를 이 플랫폼을 통해서 소비하고 또 비즈니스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제휴될 주유권, 항공권, 공과금 등, 어, 이런 아이템들 또한 미래, 미래 상품 아이템은 더 큰 비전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이리빙 소비 플랫폼에서 평생 하는 광고, 소비를 광고하고 연결하면 연금 수입을 창출하는 소비 재테크의 기회를 갖게 됩니다. 어, 하이리빙은 회원제 쇼핑몰로 운영되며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회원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회원의 혜택으로는 이마트 기준으로 책정된, 어, 저렴한 가격에 백 퍼센트 고객 만족 보증제도로 품질, 품질을 보증하는 제품을 편리하게 택배받으면서 삼십오 퍼센트의 사업소득의 기회까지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어, 대부분 사람들이 생활에 필요한 품목들을 비슷한 품목들을 소비하면서 생활하는데 누군가는 그냥 쓰고 없어지는 소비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연금 수입을 만드는 소비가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비밀은 바로 유통구조 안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익숙한 대로 남들이 하는 것처럼 대기업 주도의 대형마트나 홈쇼핑을 통해 생활용품과 서비스를 이용합니다. 어, 경향신문 자료가 이렇게 보여주는 것처럼 유통업자, 대기업은 삼천억 이상의 대자본을 들여 플랫폼을 제공하고 최고 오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의 순수 마진을 가져갑니다. 제품을 광고하는 연예인들은 일반인들이 평생 벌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액수의 억소리 나는 금액을 단 십오 초 광고 수입으로 벌어갑니다. 대부분의 소비자들은 대기업이 제공하는 플랫폼을 이용하는 소비자일 뿐 수입을 창출하는 비즈니스의 기회를 제공받지는 않습니다. 단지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의 캐시백을 제공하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기업의 플랫폼을 자랑하고 권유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하이리빙 소비 플랫폼은, 어, 대기업이 주도하는 유통과 달리 프로슈머가 주도하는 유통으로서 원가가 오십 원 더 추가된 품질 좋은 제품을, 어, 생산한 중소기업의 제품을 프로슈머와 직거래로 연결합니다. 어, 개인이 하기 어려운 경리회계, 택배, 서비스, 어, 쇼핑몰 운영은 하이리빙 회사가 하면서 팔 퍼센트의 사업소득을 취하고 회-, 회원은 단순히 소비만 하는 것이 아닌 소비 경험을 광고하고 마케팅하는 협업을 통해 유통에 참여함으로써 삼천억 이상의 자본을 투자하지 않고도 온라인 쇼핑몰을 소유한 일 인 사업가로 활동하면서 자본가의 영역인 삼십오 퍼센트의 사업소득의 기회를 갖게 됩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면, 어, 의식화된 소비자가 유통에 참여해 먼저 자기 권리를 찾고 깨어있는 소비자들이 조직을 이뤄서 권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연결하고 교육하는 경제민주화 운동의 의미를 갖습니다. 점점 심화되어 가고 있는 부익부 빈익빈의 양극화, 자본의 힘에 의해 기회조차 갖지 못하는 불평등으로 분노하고 절망하는 평범한 사람들이 소비 권력을 이루어 부의 재분배와 경제민주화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를 건강하게 하는 데 기여하는 의식 있는 소비, 가치 소비를 추구합니다. 굉장히 멋있죠. 하이리빙이 추구하는 가치가. 어, 하이리빙 소비 플랫폼을 통해 활용해서, 어, 멤버십을 형성하면 받을 수 있는 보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일, 일 차, 이 차, 삼 차로 구분이 되는데요. 먼저 일 차 소비 플랜 십칠 퍼센트에 대한 설명을, 어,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어, 지인의 추천으로 바디 클렌저를 바꿔 쓰게 되었는데 피부가 매끄럽고 촉촉할 뿐만 아니라 유해 화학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서 아소, 아토피가 개선되는 경험을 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주변 분들에게 쇼핑몰을 소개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세 명의 멤버가 연결되고 각자 십만 에이치피 같은 금액을 소비했을 때 어떤 혜택을 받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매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의 매출을 정산해서 다음 달 십팔 일에 현금 캐시백을 받게 됩니다. 먼저 자기만 쓴 에이비씨는 삼 퍼센트 캐시백으로 삼천 원의 현금 마일리지가 적립됩니다. 에이비씨의 매출을 포함한 저의 매출은 사십만 포인트로 육 퍼센트 캐시백 혜택이 됩니다. 계산하면 이만 사천 원인데 이만 사천 원 안에는 에이비씨의 뭐 구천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빼면 저는 만 오천 원의 현금 캐시백을 받게 됩니다. 저에게 이 쇼핑몰을 소개한 추천인의 경우는, 어, 저의 매출과 추천인의 매출이 합산된 오십만 포인트로 육 퍼센트 캐시백, 그리고 계산하면 삼만 원입니다. 내가 노력한 이만 사천 원을 빼면 육천 원이 캐시백 되게 되죠. 함께 쓰는 멤버를 늘려가면 각자의 몫을 노력한 만큼 합리적으로 정직하게 보상하는 시스템입니다. 괜찮죠? 저는 이 첫 달 플랜이 굉장히, 어, 믿을 수 있어서 이 사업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하이리빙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배우면서 사업을 확장해 보겠습니다. 어, 백 세 시대에 건강을 관리하고 싶은 분에게는 건강 지식과 엔트리를 소개하고, 뷰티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떼즈블랑을, 미래 준비가 필요한 분들, 추가 수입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소비 플랫폼을 통한 비즈니스 기회를 소개합니다. 제품 자랑과 비즈니스 소개를 통해 오백만 에이치피의 하이패밀리 소비 멤버십을 만들어지면, 어, 일 차 십칠 퍼센트의 최고치인, 어, 구십만 원 정도의 캐시백이, 어, 발생되는데요. 각자의 몫을 빼주고 나면 육십만 원 정도의 연금소득을 받게 됩니다. 어, 이 육십만 원이 어떻게 연금소득이 될 수 있을까요? 이달에 나오고 다음 달 안 나오면 연금소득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점점 늘어서 나온다면, 어, 굉장히 매력적인 수입이죠. 어, 하이리빙 제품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생필품으로 구성되어 있어 반복 구매, 재구매가 가능하고 기하급수의 원리로 회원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는 매달 신상품을 출시합니다. 이번에 신상품으로 출시된 커큐민 씨쓰리, 씨쓰리 맥스의 폭발적인 위력을 우리 이번 여름에 경험했죠. 예, 신상품의 위력은 굉장히 대단합니다. 시스템을 활용하고 경험이 축적되면서 자연스럽게 광고하고 연결하는 것이 연금 수입이 되는 합리적인 이유입니다. 그러면 이 차 프랜차이즈 로열티와 수입 칠, 칠 퍼센트와 회사 전체 매출에 공유하는 십일 점 칠 퍼센트를 포함한 삼 차 보너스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조금 더 진행하면 이제는 단순히 쇼핑몰이 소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이 복제되면서 하이패밀리 프랜차이즈 세 그룹을 갖는 메스-, 마스터 멤버십으로 성장하게 되고 프랜차이즈 로열티 이 차 칠 퍼센트와 회사 전체 매출을 공유하는 삼 차 보너스가 합산되어 삼백만 원 이상의 연금소득과, 어, 학자금 혜택, 그 다음에 해외여행의 기회, 매달 받는, 어, 금액 외에 오백만 원 이상의 그 비즈니스 볼륨에 따라서 금액은 다르지만 일시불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마스터 직급이 되면서 학자금 혜택을 받아서 자녀들을 여기서 이렇게 공부, 학업을 진행하게 했거든요. 어, 소비를 바꾼 작은 시작이 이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어, 저, 저의 경우는 한 팔 개월 정도 진행했을 때 마스터 멤버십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이런 원리로 사업이 점점 확장되면 하이패밀리 다섯 그룹을 구-, 육성한 하이마스터 멤버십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이마스터 멤버십이 되면 오백만 원 이상의 수익과 학자금 혜택, 해외여행 이외에 천만 원 이상의 일시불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노력한 만큼 보상받는 시스템, 수입의 크기와 시기를 스스로 결정한, 할 수 있는 그런 자영사업의 기회가 됩니다. 이렇게, 어, 하이리빙 소비 플랫폼으로 기반해서 사업을, 어, 진행해 가면, 어, 더 많은 혜택이 있는데요. 멤버들이 팀워크를 이뤄 함께 파이팅하면 하이패밀리 멤버십이 마스터 멤버십으로 성장해 가면서 자이언트를 성취하게 되고 서로 도와 함께 성장하는 윈윈 비즈니스가 이루어집니다. 월 천만 원 이상의 연금 소득과 함께 학자금 혜택 동일하고요. 더 많은 해외여행의 기회와 더 많은 일시불 보너스의 주인공이 됩니다. 한마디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죠. 멋있지 않나요? 어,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통해 더 많은 보상과 더 큰 인정을 받는 직급 기준은 이렇습니다. 어, 이렇게 다양한 직급을 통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의 기회가, 어, 제시되고 있는데요. 어, 이미 평범한 많은 분들이 이 비즈니스를 통해 성공했고, 어, 많은 사람들이 성공의 길로, 어, 함께 할 수 있도록 기-, 그 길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 모든 것들이 말처럼 된다면 좋겠지만 정말 가능할까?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음, 하이리빙 소비 플랫폼은 평범한 사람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성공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기본 교육에서부터 리더 양성 프로그램, 멤버십 성장 프로그램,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비즈니스 전문가 과정, 그리고 수준 높은 문화가 있고요. 자기개발뿐만 아니라 국가 경제에 기여하는 봉사와 공헌까지도 가능합니다. 시스템이 지원하고 있기에 성공 의지가 있는 분이라면 누구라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어, 당신이 시스템의 안내대로 일 년을 사업한다면 연봉 사천, 마스터 멤버십으로의 성장을 약속합니다. 굉장히 가슴 뛰지 않나요? 이렇게 멋진 성공을 이루려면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사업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백 퍼센트 애용입니다. 소비를 백 퍼센트 바꾸는 것이 성공의 시작이고 기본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미팅 참석입니다. 새로운 개념의 비즈니스, 시스템이 전달되고 복제되는 팀 비즈니스의 원리와 비밀을 미팅에 참석해서 어, 잘 배우고 진행하면 누구라도 성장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 원칙은 성공자들의 생생한 성공 스토리를 들으며 자신의 성공을 확신할 수 있는 세미나, 세미나 랠리에 참석해 사업의 크기와 비전을 공유하며 원칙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변화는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입니다. 시대에 대한, 시대 변화에 대한 통찰력을 갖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타이밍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불안한 시대, 견고한 미래를 원한다면 하이리빙 비즈니스를 적극 추천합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현실 세계의 비즈니스 교육 시스템이 제공되고 경제적 자유, 시간적 자유뿐만 아니라 진정한 부를 창출하는 메커니즘이 작동되는 비즈니스, 그다음에 자기 개발을 이끄는 유익한 솔루션을 제시하면서 꿈과 가치관을 공유하는 평생 친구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원하는 만큼 꿈꾸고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고 최고의 리더십 기술을 또한 이곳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어, 네트워크의 힘이 발휘되고 복제와 확장이 가능한 비즈니스, 바로 하이리빙 비즈니스의 비전입니다. 어, 이것은 로버트 기요사키의 이십일 세기, 부자아빠의 이십일 세기형 비즈니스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가지는 비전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하이리빙 비즈니스가 이 비전에, 어, 최적화된 비즈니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음, 하이리빙을, 음, 통해 저는 많은 것이 바뀌었는데요. 어, 평생 쓰는 단순한 소비를 바꿔 인생을 바꾸는 소비 플랫폼. 하이리빙을 통해 부유한 삶, 건강한 삶, 꿈을 이루고 소중한 분들과 공유하는 멋진 두 번째 인생을 디자인하고 싶지 않으세요? 하이리빙 비즈니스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